네, 오랜만에 NFT 소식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로열티를 폐지하는 오픈시 마켓. 자, 더 버지에서 그 내용을 다뤘는데 NFT의 핵심 기능이 완전히 파괴됐다라는 거예요. 웹3는 원본 아티스트에게 항상 대가를 지급해야 되는데 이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먼저 오픈시라는 게 뭐냐면은 세계 최대 NFT marketplace예요. 여기서 올리고 판매하고 그런 곳인데 제일 유명한 질환 원숭이 요트클럽 BAYC 아니면 크립토펑크 이런 것들이 거래가 되는 곳이거든요. 물론 세계 최대라는 타이틀은 후발주자인 블러 사이트에 뺏기기는 했으나 그래도 영향력이 굉장히 큰 곳이거든요. 여기에 있었던 로열티 제도라는 건 뭐냐면요. 예술가나 창작가가 로열티를 설정하게 되면은 내 작품, 창작품이 팔릴 때마다 내가 정한 수수료를 계속 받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최대 10%까지 설정할 수가 있게 되는 거니까 창작자들, 아티스트들에게는 진짜 큰 기회, 유인 요소였던 거죠. 근데 이거를 없앤다는 거예요. 8월 13일 아티스트에 대한 재판매 수수료 강제 징수를 중단을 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2024년 3월부터 로열티가 팁 형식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기 싫으면은 안 줘도 된다는 겁니다. 자, 8월 31일부터 모든 신규 NFT에 대한 로열티 수수료 부과를 중단하고요. 기존 컬렉션에 대한 수수료는 2024년 3월까지 유지가 된다고 해요. 자, 그래서 소규모 아티스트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고, 창작자가 자신의 작품을 구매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제하기 힘들어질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피해를 보는 곳은 어디냐면은 강제 로열티 정책, 그걸 중심으로 계획을 세운 사업에 혼란을 주는 거죠. NFT 창작자들에게 이게 팔릴 때마다 당신은 계속 돈 벌 거예요 라고 홍보를 했는데 이게 안 되면 이제 곤란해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들이 왜 이걸 이렇게 하는지를 생각해 보자면은 NFT 시장이 너무 안 좋아요. 제일 유명한 BAYC 거래 규모를 보시게 되면은 2022년까지 호황을 누리다가 그 뒤에는 규모나 평균가가 계속 하락 중에 있습니다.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사람들 거래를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는 거래 수수료를 낮추고 로열티 수수료 부과를 중단한다는 것이죠. 어찌 보자면 악수를 두는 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벌써 이 정책을 내놓게 되면서 제일 스타 NFT라고 할 수 있는 BAYC 제작자가 결제 문제로 오픈시 서비스를 이제 제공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원숭이 모델들이 재판매될 때마다 회사가 돈을 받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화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야, 그럼 BAYC가 빠져나가면 오픈시가 살아남으려나?
CEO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로열티 수수료는 비효율적이고 일방적인 강제이다. 크리에이터들은 자신의 작품으로 수익을 창출할 다른 방법을 찾을 것이다. 찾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로열티를 폐지한 오픈시, 이게 NFT 산업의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더 적은 수수료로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는 한데 NFT 창작자들에게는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NFT 예술의 장점이었던 로열티가 사라졌고 이제 사업을 홍보할 때도 당신은 계속 팔릴 때마다 돈 벌 수 있습니다. 그거를 홍보를 못하게 되니까 이게 미칠 영향이 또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